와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감사. 감사. 역시. 지들끼리 알아서 죽는구만. 아니, 경험치 도대체 언제까지 올라가지? 만렙 찍으려면 아직도 멀었나? 이쪽일까? 아, 그러니까 요 폭탄버섯 같은 거 있는데 요런 것도 안 썼네. 아니, 더 이상 버릴 템도 없는데. 아, 그라비티 러쉬 어때요? 죽을 수가 없다. 원이랑 똑같으면 너무, 어우, 야, 씨. 아니, 뭐 사실 평이 어떻든 간에 하긴 할 거긴 하지만. 엘리베이터를 찾고 싶다. 아, 여기 엘리베이터 없나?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래요? 공격 중력킥 일색, 일색은 아닌가봐요. 원에선 진짜 중력킥 딱 하나가 끝이었는데. 어, 예, 이거 뭐야 이거? 두 마리야. 오. 아, 중력킥 반복은 어쩔 수가 없다고요? 그거 좀 그런데. 아, 근데 뭐 해보긴 해봐야죠. 원을 워낙 재밌게 했었으니까. 이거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?
어, yes. 어? 와, 미친! 아, 일단 회복력밖에 안 나왔나? 와우. 일단 거리를 벌리고 갯강구를 먹자. 와. 와, 풀피해서 훅 갈 뻔했네. 그냥 때릴걸. 오. 아, 해머 mastery 레벨이 지금 낮아갖고 별로 안 센 걸걸요? 아마도. 어, 진짜 무섭다. 다리미를 왼손에 끼고 엘원 쓰는 게 어떠냐고요? 아니요, 지금 강공격 엘원 스킬 열렸습니다. 아, 그런가? 다리미를 왼손? 어, yes! 깜짝아! 와, 이 미친 노매너 자식들. 어우, 이거 뭐야 이거. 야, 정신 좀 저기 하고 나서 하자. 어우. 아, 이게 탄소모랑 내구도 소모가 없다고요? 음. 이거 사거리 너무 짧지 않아요? 아, 일단 뭐 이대로 하고. 아, 레벨업 해야 되는데. 아, 저 때 맞으면 퍼펙트 가더라고요. 아, 이거 공격용이 아니에요?
아, 저 사이에 오는 모든 공격 다 perfect guard 차단. 아, 왠지 공격력 치고는 알투보다도 느리다 싶더니만. 에, 도대체 어디로 떨어진 거야 이거? 어, yes. 아, 총잡이. 안 돼. 어, 지금 뭔가 불길한 소리 들리지 않았나? 아닌가? 오오! 아우, 깜짝아 진짜. 아, 사람 겁나 놀래키네 진짜. 아, 지금 뭔가 불길한 거 맞죠? 제대로 감지한 거 맞구나. 그 한방 뜬다. 아, 미친. 이백, 이백? 야, 얘 뭐야 미친놈아.
All bark and no bite.
아, 튈 수도 없네요. 아, 저는 어떻게든 그냥 튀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저거 총이 유도야. 저거 이길 순 있어요? 진짜? 아, 미친 답이 없네. 아, 피해서 튀면 되겠다 싶었는데 총을 쏘네 그냥. 와.
This program is brought to you by Yotsuyama Enterprises.
망함.
Number one.
야, 부활 비용 만 칠천이야. 나 삼천오백 원밖에 없는데. 아. 아, 잡으면 육 tier 무기 준다고요? 오 tier에 데칼 full로 넣고 버섯 buff하고 잡아야.
아, 투명버섯 같은 거 먹고. 아, 일단 이거 삭제하자, 이 캐릭은. 아, 새 캐릭 만들자. 아, 패치로 레벨도 올라왔다고요? 그지간. No! 안 와. 일단 콜렉터. 아, 진짜 무슨 답이 없네. 잡을 때마다 레벨업해서 나오기밖에. 답이 없다.
Oh, it's you.
Skill mushroom. Skill mushroom 뭐야?
Thanks. Thanks.
사천 원 됐으니까 새 캐릭을 만듭시다.
Come back anytime.
아, 이 캐릭은 정말 너무 힘든 캐릭터인 것 같아. 아, 힘든 게임인 것 같아. 모아다가 버섯녀한테 데칼로 교환했습니다. 아하. 콜렉터 go go. 아, 또 여기부터 다시야. 아, 진짜 이거 게임이 진도가 안 나가네. tier 넘어가면 새 캐릭 tier 그거 올린다고 다시 키워야 되고. 힘들다 힘들어. 얘는 캐릭터 능력치가 어떻게 되지? 어, 높네. 생각보다. 아니야. 아니, 탈 돈 없나? 삼 층에서부터 가자.
Obliterate your rioting students with Three new teachers.
아, 이거 깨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?
Education. Violence.
사십 층.
Available in arcades countrywide. Yotsuyama Enterprises.
지금 한 열다섯 시간쯤 했으려나? 나 아직도 십 층이야. 아니, 십일 층. 아, 십이 층까지 올라와 십이 층에서 죽었지? 백이 시간. 아직 한참 멀었구나. 정말 한참 멀었구나.
I knew, I knew, I knew, I knew something bad was gonna happen.
얘는 패턴이 참 간단해서 좋아.
That thing there is what you call a middle boss.
와우! 쓸데없는 공격이 많았어. 아, 너무 늦게 때렸다. 아, 설마 얘한테 죽는 건 아닐 거야. 아, 자꾸 왜 이러지? 어, 다행이야. 아, 진짜 여기서 죽는 줄 알았어.
Nice work, man. I knew you could take out that ugly piece of shit. Whoa, you're gonna be a legend!
만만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. 재료는 없는 것 같고 사 층으로. 아무리 그래도 얘한테 죽겠습니까? 그렇죠. 원래 소울 시리즈, 이게 소울은 아니지만 이런 게임에서 방심은 원래 방심이 가장 큰 적이잖아요. 다른 길들이나 뚫어볼까? 캐릭터 키우면서.
그래야겠다. 어차피 특별히 꼭 저걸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. 캐릭터 길이나 뚫죠. 다른 길. 아, 근데 도장 모으면 뭐 주죠? 뭐 주긴 주나? 아, 물론 주긴 주겠지만. 이 게임은 공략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이 캐릭터 초기화가 불가능하다는 거? 아, 캐시템 준다고요? 그건 참 바람직하고. 선빵! 다섯 개당 크리스탈 하나. 어? 쇠도면이네? 아, 못 올라가는구나. 어, 패키지 발매. 과금템이랑 서비스 기간 포함.
Oh, yeah!
랜덤이어서 쓰기 힘들 것 같긴 해요. 아, 공략할 게 없다고요? 아, 이 게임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반복되긴 한데 보스 패턴 같은 거 버섯 먹고 때리세요. 또는 노가다 일주일 동안 하셔서 오성 풀세트 만드세요.
아, 버섯 없으면 잡기 힘든가 보죠? 아이템 구리거나? 그거 전형적인 그 게임인데. 한국식 알피지, 엠엠오알피지. 보스 패턴인 노가다를 안 하면 스치면 자기 체력 곱하기 두 배. 즉사구나. 버섯을 먹으면 노가다 하나도 안 해도 때려잡을 수 있고. 아, 그럼 좀 실망이네요. 초반에는 그래도 진다이 같은 애들은 좀 잡는 맛이 있는데, 음, 밸런스가 좀 안 좋긴 하구나. 온라인 게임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건가 싶기도 하지만. 아, 부활버섯 저도 한번 써봤습니다. 최대 체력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들어오면 부활 불가 즉사. 음, 난이도가 좀 많이 아깝, 아쉽긴 하네요. 아, 밸런스, 난이도라기보다. 무적버섯, 가속버섯, 투명버섯, 부활버섯. 사십 층에 죽으면 이십오만 골드. 밸런스가 너무 아쉽다. 예, 이런 보스 고, 그 패턴 공략할 저기도 없겠네요. 아깝다. 정말 아깝다.
이게 사실 초반에는 보스 패턴이 조금 그렇길래 후반 보스가, 후반 보스 가면은 더 괜찮은 줄 알았는데 후반 가면은 더 막장이구나. 초반 보스는 너무 패턴 같은 게 좀 단순하잖아요. 여러모로 아쉽네요. 뭔가 좀 의욕이 식긴 하네. 삼십 층까지는 컨으로 극복이 가능하고, 네, 삼십 층까지는 할만하다는 얘기네요. 해봐야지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사십 층 가도, 아니 오 티어 캐릭 같은 거라도 그 아까 걔 뭐야, 자칼? 걔한테는 답 없는 거죠? 어, yes. Wow.
Welcome back. So what do you think about our insurance offer now? Oh, I see.
저거 하고 나서 무적인가 보다.
That's too bad. Sometimes such decisions are necessary, though. I understand.
이런 쓰레기 같은. 아, 한 방에 죽을 줄은 몰랐어. 아, 어이없네. 아, 이게 뭐야. 당연히 저거 하고 나서 무방비 되겠거니 했었는데, 아, 꼼수 쓰려다가. 아, 부활 비용도 없을 텐데. 얘 부활시키려면 얼마 들지?
This program is brought to you by Yotsuyama Enterprises.
육천삼백 원. 아! 생각해보니까 메일 온 거 안 깐 거 있구나. 맞아, 맞아. 아, 돈 있어요. 적금 깹시다, 적금. 네, 적금. 나이스 적금. 나이스 적금. 둘 다 살릴 수 있네. 야, 이거 진짜 이거 다 쓰면 끝이다. 일단 얘부터 레벨업 시키고. 야, 이 게임은 진짜 천천히 업해야 되네요. 언젠가 깨겠지 뭐 라는 마음으로. 스태미나부터. 생각보다 몇 up 못하네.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은 그라비티 러쉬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니, 다른 게임 중간중간 천천히 하면서 할 게임 없을 때마다 조금씩 하려고요. 이 게임은 그러다 보면 언젠가 끝날 겁니다. 이십구 분. 얘 레벨업만 한 다음에 쉬었다가 불본할게요. 이건 또 한 번 올라가면 언제 또 내려올지 몰라가지고 시간을 좀 많이 여유롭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. 아니, 좀 더 하고 싶긴 한데.
아, 삼십 분 남았으니까 좀 더 하고 갈까? 어떻게 해야 되는가?
An expansion unit that opens a new door to the explosive, record-breaking Death Drive one twenty-eight.
다시 십일 층.
Now on sale.
와, 이만 오천이야. 아, 캐릭터한테 들, 캐릭터가 들고 있던 돈이 복구됐구나.
Yotsuyama.
딱 한 번만 더 올라갔다 오죠. 엘리베이터 만날 때까지.
This program is brought to you by Yotsuyama.
나중엔 자칼도 잡아보. 아, 그거 너무 힘들지 않을까? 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잡아보죠. 언젠가. 아, 이거 아이템. 아, 안 되겠다. 내려왔다 오자. 돈 낭비라는 건 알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오티어 없고 버섯, 버섯 둘둘 말고.